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한 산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부활은 최고의 축제이며 놀라운 생명의 신비의 역사를 선언하고 선포하는 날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 놀라운 사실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온 세계와 함께 기뻐하는 날, 이 날이 부활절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기쁨의 감격이 있습니까? 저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이 기쁨의 감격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에도 동일한 은혜로 이 기쁨이 충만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서로 축복할까요? 예수 부활의 기쁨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빠진 부활절은 우리가 생각할 수조차 없을 것입니다. 저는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과 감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유명한 신학자 칼 바르트는 말하기를 부활절과 성탄절의 설교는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다들 좋아하시네. 설교가 짧다고 하니까. 그 이유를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실이기 때문에. 역사적 사실인데 그걸 또 구태의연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냐라고 하는 것이 바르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은 가상적인 꾸며진 이야기가 아니라 이 땅의 역사적 사실로 분명하게 나타났다고 하는 사실을 역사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부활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말씀합니다. 내 벗 누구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을 향해서 나의 벗 아브라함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마다 친구로 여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나사로를 찾아가셔서 나의 친구 나사로야. 예수님도 언제나 믿음의 사람들을 친구로 여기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 한 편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함석헌 선생님의 그 사람을 가졌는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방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함석헌 선생님이 쓴 이 시는 진정한 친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잘 보여주는 전형 같은 시입니다. 시인이 노래하는 것처럼 서로 믿고 의뢰하는 친구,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맡길 만한 친구, 설사 다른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서로 존중하고 신뢰만한 친구, 여러분은 그런 친구를 갖고 계십니까? 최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어령 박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문화부 초대 장관을 지내시고 평생 우리 시대의 최고의 지성으로 알려지신 분입니다. 이어령 박사님이 생전에 스스로의 삶을 정리하면서 나는 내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김지수 조선비즈 기자가 인터뷰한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책에서 자신의 인생에 대해 존경은 받았으나 사랑은 못 받았다. 그래서 외로웠다. 다르게 산다는 건 외로운 것이라고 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내게는 친구가 없다. 그래서 내 삶은 실패했다. 혼자서 나의 그림자만 보고 달려왔던 삶이다. 동행자 없이 숨가쁘게 여기까지 달려왔다. 더러는 동행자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보니까 그 동행자도 경쟁자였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석헌 선생이 말한 대로 믿을 만한 그 사람을 갖지 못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 인생이 실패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나의 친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친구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부활의 주님께서 다시 이 부활의 이 아침에, 이 점심에 우리를 향해서 나의 친구여, 함께 가자, 함께 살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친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진정한 친구는 공감하고 배려하는 모습에서 발견됩니다. 미국 인디애나주의 어떤 시골 마을에 뇌 질환을 앓고 있었던 열다섯 살 소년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항암 치료 때문에 그는 몸이 쇠약해지고 머리가 하나둘 빠지기 시작해서 완전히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건강이 많이 좋아진 브라이언이 학교에 나갈 수 있게 된 날이었습니다. 브라이언이 다니던 학교는 한 학급에 이십 명 정도밖에 되지 않은 조그만 시골 학교였습니다. 친구들은 브라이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리고 빡빡머리가 된 그 브라이언의, 브라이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 같이 의논했어요. 어떻게 하면 브라이언이 우리 학교에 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브라이언이 등교하던 수업 첫날 교실에 들어가 보니 브라이언뿐만 아니라 반 친구 모두가 빡빡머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광경을 본 선생님은 울었습니다. 왜? 그 아이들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하고 전혀 다른 세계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가장 천한 인간의 모습을 입고 가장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이 땅에서 생활하시면서 우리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셨습니다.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보여졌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와 똑같이 희고 희노애락을 경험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모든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왜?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그분께서 내가 기도할 때에 내 아픔을 공감하시고 알아주시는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자신 있게, 좀 죄송하지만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그 친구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공감하시기를 원하시고 배려하셔서 우리와 함께 우리 인생길을 동행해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부활절에 여러분, 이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픔과 슬픔과 고통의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내어 맡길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또한 먼저 찾아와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친구보다는 벗이라고 하는 말이 훨씬 더 정감이 있는데, 성경에서 나의 벗 아브라함, 나의 친구 아브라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고 하는 칭함을 받았으니. 참 아브라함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벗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저는 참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나의 친구, 나의 벗, 교회의 자손아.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런 믿음의 역사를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 야곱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벗이라 인정할 만한 아브라함, 그는 믿음으로 그 일을 이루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은 갈 바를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셔서 가야 될 곳을 가르쳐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숨어서 양을 치며 이 세상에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는 것처럼 살아갔던 모세, 어느 날 그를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그를 다시 사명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사십 년을 이끌어갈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찾은 것도 모세가 먼저 찾아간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들을 믿음으로 세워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볼 때마다 나의 친구 나사로야 라고 말씀하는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자기의 친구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얼마나 큰 영광인가요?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먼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분을 통해서 화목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늘 성경은 우리 주님께서 먼저 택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한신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 바로 우리들을 돕는 영원한 친구가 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을 우리의 친구로 우리가 영접하면 우리와 더불어 함께 살아주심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친구 삼아 예수님과 더불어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순간부터 예수님께서 우리와 영원토록 동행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원한 우정과 신뢰를 가지고 함께 하실 때에 우리들의 인생길은 전혀 다른 새로운 축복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자기 목숨까지 친구를 위하여 버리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두 친구와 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 예전에는 교과서도 실렸는데 두 친구가 재밌게 사냥을 가다가 갑자기 곰을 만납니다. 멀리서 곰이 오니까 한 친구가 굉장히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는 다람쥐처럼 나무에 올라가서 숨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는 어떻게 하지 하다가 곰이 다가오니까 죽은 척 했어요. 아마 곰은 죽은 시체는 먹지 않는다는 속설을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곰이 그 죽어, 저 죽은 채 하는 친구에게 가까이 옵니다. 그리고 냄새를 맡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머무르다가 그냥 지나쳐 갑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죽을 고비를 넘겼던 이 친구가 숨을 쉬고 있을 때에 친구가 내려와서 얘기합니다. 야, 너는 어떻게 살았구나. 그런데 곰이 너에게 옆에서 귓속말로 뭐 무슨 말인가 하는 것 같은데? 그러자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위기 때 도망가는 친구와 사귀지 마라. 위기 때 도망가는 친구. 참 우리가 웃을 만한 유머입니다. 그런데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친구는 우리가 위기에 직면해 있을 때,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알아볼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함석헌 선생님의 시에서 죽어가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믿고 대신 살아달라고 말할 친구야, 친구가 있느냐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운 사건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고 죽으신 거예요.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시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함석헌 선생의 그 사람을 이미 가졌어요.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목숨을 버리는 그 사랑을 우리 예수님께서 몸소 실천해 보이셨고, 저와 여러분은 그 은혜를 인해서 새로운 생명을 누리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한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인생은 그냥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 놀라운 값을 지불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그런 사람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아, 내가 사는 인생길에 우리 주님께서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그 기대를 내가 어떻게 살아내야 될 것인가를 함께 생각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면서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희는 종이 아니라 나의 친구라. 그런데 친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거는 아버지의 뜻을 안다는 거예요. 종은 아버지의 뜻을 모르지만 친구는 아버지의 뜻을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열매 맺는 삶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열매가 항상 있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무엇이든 기도하면 받을 수 있는 은혜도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는 곳곳에 열매 맺는 축복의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재밌는 예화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김동호 목사님이 자주 사용했다라고 하는 예화입니다. 아마 김동호 목사님이 야구를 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박찬호 선수가 처음 엘에이 다저스에서 야구 선수 생활을 할 때 좀 시간을 놓치면 녹화해서 보기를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 아이가 녹화한 아, 야구 경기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박찬호 선수가 이긴 경기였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던지 박찬호 선수가 일 회 때부터 공을 많이 던졌습니다. 열아홉 개나 던지고 계속 볼을 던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나운서가 굉장히 심각하게 얘기해요. 해설자가 굉장히 문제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리고 다행히 그걸 또 지나갔어요. 조금 있으니까 만루의 상황이 오고 홈런도 맞았어요. 그때마다 오늘 게임은 더 이상 이길 수가 없어, 포기해야겠어 라고 해설자와 아나운서는 줄곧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김동호 목사님은 그렇게 표현해요. 나는 걱정이 없었다. 왜냐하면 그 게임의 결과를 알았기 때문에. 이미 승리한 게임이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얻었는데 이미 결과를 우리가 다 아는데 우리는 그 결과를 다 알고 있음에도 언제나 잊고 살 때가 참 많이 있다. 그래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날 녹화 게임을 보면서 나는 이미 구원 얻은 사람인데 세상에 사는 동안 좀 어려움을 겪고 환난을 만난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구원 얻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구회 말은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안 풀릴 때가 있습니다. 박찬호 선수가 그런 것처럼 공을, 볼을 열아홉 개나 던질 수가 있어요. 아니, 스물아홉 개를 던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무슨 상관입니까? 우리가 그 게임을 이겼는데. 홈런을 맞을 수도 있어요. 때로는 위기의 상황을 늘 경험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게임은 이미 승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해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야, 너희들에서 세상에서 어려울 거야. 환난을 당할 거야. 실패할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좌절하지 마. 낙심하지 마. 내가 이겼잖아. 최후 승리는 너희의 것이야. 이 고백이, 이 확실한 믿음이 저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절은 그 승리의 소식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는 기쁨과 은혜의 날입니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이 야구선수가 위기에 처해진 것처럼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어려움 때문에 힘들고 어렵습니까? 좌절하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부활의 주님께서 오늘 온 세상에 선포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이 사는 삶, 삶 가운데에 평생에 이 예수님과 동행하시면서 이 승리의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신 말씀처럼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통해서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한신교회 모든 성도들 중에 연약한 성도들이 있다면 모든 상황을 이기신 그 주님의 능력의 치료가 급속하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마침내 승리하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